안녕하세요, 금개구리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리는 제품은 마빅 코스믹 S 카본 휠셋입니다. 이 휠셋은 가격부터 말씀드릴 수밖에 없겠는데요. 가격이 너무 저렴하게 출시했습니다. 소비자 가격 백십구만 원입니다. 마빅이라는 브랜드를 감안하면 정말 가격이 너무 저렴하게 출시한 휠셋인데요. 요즘에는 이 입문용 카본휠 시장이 좀 경쟁이 치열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마빅에서도 좀 더 더 저렴하게 어, 공급을 하기로 결정을 한 것 같습니다. 원래 이 휠셋은 road bike 휠셋으로 이제 출시하긴 했는데요. 마빅 공식 인스타그램에 보면 이 휠셋을 gravel bike에도 활용을 하기도 하더라고요. 그만큼 내구성에서도 뭐 자신이 있다는 얘기겠죠. 그래서 저도 gravel로 세팅을 해봤습니다. 얼마 전에 제가 설문조사에서 최적의 그래블바이크 타이어 폭은 이렇게 했더니 결국은 역시 사십 밀리미터 정도가 뽑혔습니다. 그래서 저도 사십 밀리미터로 세팅을 했고요. 그러니까 사십 씨로 세팅을 했죠. 이 마빅 코스믹 S 휠셋은 내측 림폭이 이십일 밀리미터이기 때문에 사십 밀리미터 정도도 충분히 커버할 수 있는 그런 림폭을 가지고 있죠. 그리고 어, tubeless 세팅을 했습니다. Tubeless 세팅을 그냥 집에서 플로어 펌프로 했는데도 자리를 그냥 바로 잡아버리더라고요. 이게 휠셋이 좋아서 그런지 아니면 타이어가 좋아서 그런지 림폭이 넓어서 그런지 궁합이 서로 잘 맞는지 잘 모르겠지만 그냥, 그냥 일반 펌프로 한 번에 그냥 세팅이 끝나버리더라고요. 그래서 기분이 너무 좋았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tubeless 세팅을 하고, 어, 실란트가 휠셋에 잘 묻도록 이렇게 시험 주행을 해봤습니다. 코스믹 S는 사십이 밀리미터 림 높이를 가지고 있고요. clincher와 tubeless 사용이 가능합니다. 마빅의 허브 아이디 삼육공 허브 시스템이 적용된 제품이고 또 생산을 유럽에서 하고 있는 제품이죠. 요즘에 중국 제품, 대만 제품, 그러니까 가성비 제품이라고 하는 신생 브랜드들이 약진을 보이고 있죠. 스펙으로 보자면 굉장히 매력적인 구성으로 만들어져 있는 것도 사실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마빅 같은 이런 대형 브랜드, 그러니까 큰 브랜드들은 무게에 좀 보수적이거든요. <laughs> 그래서 이 휠셋도 무게가 천육백육십 그램입니다. 이 요즘 이 정도 무게면은 무거운 편이죠. 그러니까 예전에는 이게 아주 무거운 편은 아니었는데 지금은, 어, 이 중국산, 대만산 이런 브랜드들이 워낙 가볍게 출시하다 보니까 좀 이게 무거운 축으로 되어 있긴 합니다. 근데 무게가 가벼운 거는 굉장히 장점이긴 하죠. 하지만 또 이 브랜드가 생각하는 안전이나 내구성에 대한 그 철학이 각각 다르기 때문에 마빅은 좀 더 이런 쪽으로 보수적으로 접근한다. 그리고 보통 메이저 브랜드, 그러니까 대형 브랜드들은 이런 무게에 조금 더 보수적으로 세팅을 하는 경향이 있죠.
저도 중국산 휠셋을 한 벌 사용하고 있긴 한데요. 그 제품도 역시 좋습니다. 가볍고 경쾌한 맛이 있죠. 그런데 이 제품은 어쨌든 시간적으로 마빅만큼의 이 검증을 받은 휠셋은 아니기 때문에 이 휠셋을 얼만큼 신뢰할 수 있느냐 이런 거는 좀 다른 부분인 것 같아요. 오늘은 테스트 주행밖에 안 해봤기 때문에 휠셋을 전체적으로 어떻게 평가하긴 좀 어렵지만 주행감은 괜찮습니다. 이 카본 휠셋의 특성에 맞게 그냥 달리면 일단 쭉쭉 뻗어나가고요. 휠셋의 이 강성은 굉장히 강한 편입니다. 휠셋이 아무래도 무게감이 있기 때문에 어, 이걸 들바 했을 때 아니면은 어, 초반에 출발할 때는 무게감이 느껴지긴 하지만 그래도 이게 구르기 시작하면 더 중요한 건 휠셋의 이 눌림이 적은, 그러니까 강성이 좋아서 휠셋의 원형을 잘 버텨주는 휠셋이 좋은 휠셋이기 때문에 마빅은 항상 그런 거에 좀 더 더 중점적으로 세팅이 되어 있는 느낌이죠. 휠셋이 굉장히 짱짱한 편입니다. 그런데 이 휠셋은 gravel 휠셋은 아니고 road 휠셋입니다. road 휠셋으로 출시했지만 gravel에도 사용할 수 있을 만큼 그런 강성이 확보되어 있고 어, 내구성이 확보되어 있는 제품이라서 마빅 본사에서도 뭐 gravel로 쓰는 거에 대해서 이렇게 터치나 gravel로 쓰지 마세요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지 않, 않기 때문에 어, gravel로 이제 테스트 겸 라이딩을 해보는 거죠. 그래서 앞으로의 리뷰도 이제 gravel 환경에서의 이 휠셋의 내구성이라든가 휠셋의 민감도 뭐 이런 거를 좀 더 얘기해 볼 것 같아요. 아무래도 이 gravel이 환경 자체가 좀 거칠잖아요. 그래가지고 너무 비싼 휠셋을 사용하기엔 좀 부담스럽고, 그렇다고 너무 저렴하거나 좀 성능이 안 되는 제품을 어, 사용하면 이렇게 포장된 도로에서 라이딩 할 때 이 팩을 쫓아가기 좀 어려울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적당한 밸런스, 적당한 퀄리티의 제품을 gravel에 세팅하는 게 좀 좋더라고요. 그래서 이전에도 세팅했던 게 이제 중국산 제품 휠셋을 사용을 했었고요. 지금도 사용을 하고 있고요. 그런데 마빅에서도 이렇게 어, 이 정도 등급, 그러니까 없던 라인업을 하나 더 출시하면서 이렇게 선택지가 하나 더 생긴 것 같습니다. 그래서 보통은 이걸 로드 바이크에 많이 장착을 하시겠지만 어, gravel 바이크에도 장착해도 될 것 같다. 그래서 제가 한번 직접 테스트를 해보는 겁니다. 조만간 gravel riding을 다녀온 후에 다시 한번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